자, 용문산 입구입니다. 은행이 파랗게 이제 올라왔네. 은행잎이 파랗게 올라왔어요. 자, 은행, 용문산은 주차장이 아주 널찍합니다. 그리고 다 여기 입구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은행나무들이 예, 쫙 있고 전통 이제 있는데, 예, 멀리 은행산, 용문산 정상은 보이네요. 음. 아유, 황사가 심해서 오늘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자, 용문산 주차장 모습을 보이고 계시고요. 음. 예. 예, 오늘 용문산 지금 한참 예, 산나물 축제가 어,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예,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축제 안내가 돼 있습니다. 축제도 이제 온라인으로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자, 여기 온라인으로 들어와서 축제를 즐겨주시고, 어, 온라인 축제, 온라인 산나물 축제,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세상입니다. 아, 모든 지역의 축제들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 현장 소식을 안내해 드립니다. 그렇죠. 용문산에서 여러분에게 소식을 전해드리고, 자, 우리 전통적으로 전라도 음식이 유명해서 그런지, 예, 축제 기간이라고 그래도 장이 섰네요. 전라도 향토 음식관. 아주 그렇죠. 온라인 기간이지만 또 이런 축제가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용문산 소식, 축제 소식을 여러분에게 어, 용문산 현장에서 안내해 드립니다. 용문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현장 소식을 마칠까 합니다. 용문산 정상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